근데 왜 무릎 꿇고 눈만 딱 감으면 주여 내 마음을 아시는 주님, 아멘. 아, 우리 주님은 내 마음 다 아시니까. 여러분 친구들하고 그렇게 해요? 너 내 마음 아니까 얘기하지 말자 우리. 아니잖아요. 여러분 친하다는 게 뭐예요? 얘기해도 얘기해도 할 얘기가 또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과 친하다는 게 내가 무릎 꿇는데 하나님이 너무 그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그 가운데 있다. 그게 친한 거예요. 기도는 성령 충만하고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하고 친하게 원하세요? 이 땅 가운데 no compromise를 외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럼 무릎 꿇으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나 혼자 힘들면은요 좀 친한 사람한테 도와달라 그러세요. 여러분 아는 사람 소개받을 때 너 쟤 알아? 와, 너 저 사람 알아? 나 좀 소개시켜줘. 그럼 여러분이 다가가서 안녕하세요 좀 만날까요? 저 바쁜데요. 그런데 친한 사람이 가서 저 친구거든요. 그럼 안녕하세요. 우리 같이 만나죠. 그럼 만나지잖아요. 여러분 똑같아요. 내가 기도가 안 돼요? 기도 정말 하나님하고 기도 생활 너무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같이 기도해요. 그럼 내가 그 기도 속에서 함께 하나님과 친해지는 거예요. 나 혼자 안 되면은요 정말 영적으로 하나님하고 친한 사람 찾아가세요. 그리고 함께 기도하세요. 그럼 여러분들도 친해져요. 여러분 성령 충만, 그 성령 충만만이 베드로처럼 백성의 관원과 장로들아, 어부 출신의 이 베드로가 감히 담대히 그렇게 외치니까 나중에 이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저 사람이 지금 어부 출신의 공부도 안 한 사람인데 어떻게 저렇게 담대한 모습과 권세로 얘기를 하느냐. 그리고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뭐라고 해요? 우리가 저 사람들을 어찌할꼬. We don't know what to do with them. They're so special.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 No compromise는 말이 아닙니다. 삶으로 외쳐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한 모습 가운데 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것 그리고 사람 말 듣는 것 둘 중에 어떤 것이 옳은지 판단하라고 담대히 외쳤던 베드로와 요한. 그 말을 다른 말씀으로 하면 no compromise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세상을 향해서 타협하지 않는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만을 갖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성령 충만. 여러분 성령 충만 괜히 적혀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과 친해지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생활을 통해서 친해지세요. 두 번째로 본질을 알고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반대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사람을 만족시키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No compromise 사람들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반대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두려워하는 이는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비본질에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과 여러분의 마음을 쏟지 마세요. 본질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세요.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이 세상을 향해, 사탄을 향해 No compromise 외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저는 이곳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계시록 7장에 적혀 있는 것처럼 마지막 때 흰옷 입은 무리들로 나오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흰옷 입은 무리들이 세상 곳곳에서 나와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흰옷이 무엇입니까? 세상과 타협하지 않은 사람들, No compromise의 삶을 살아간 사람들. 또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아는 시편 110편의 말씀처럼 새벽 이슬 같은 사람들, 아직 세상의 것이 하나도 묻지 않은 영롱한 이슬, 다른 얘기로 하면 No compromise의 삶을 살아간 사람들. 적어도 주님 오시는 그날 이곳에 앉아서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나님, 부족했지만 No compromise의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까지 걸어왔고 이제 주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나를 이곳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외칠 수 있는, 찬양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너무도 말이 많은 세상, 말로 모든 것을 다 주장하고 움직이는 세상 가운데 여러분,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어떤 육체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아무도 deny할 수 없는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증거들, 아무도 deny할 수 없는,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봤는데, 배운 거 없는 사람으로 봤는데, 내가 깔보고 살았는데, 비본질 속에 타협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서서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외칠 때에 우리를 깔보던 사람들이, 세상이 We don't know what to do with them. They're different. They're special. 오히려 그들이 예수 앞에 무릎 꿇고 돌아오는 그런 역사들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Men and women of no compromise. 하나님은 지금도 이 시대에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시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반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성령 충만하여 비본질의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고 오히려 본질 속에 집중하고 나아갈 줄 아는 No compromise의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을 지금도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그리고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바로 하나님이 찾는 그 man and woman of no compromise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흰옷 입은 무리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와 요한이 세상을 향해 판단하라 외쳤던 그 말씀, No compromise의 말씀임을 우리들이 알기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너무 말로만 살아가는 세상 속에 말의 크리스찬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 능력의 크리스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와 요한처럼 no compromise를 외치는, 삶으로 선포하는 이곳에 앉아있는 주님의 아들, 딸 모두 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